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웃기 전에.
아, 그런 소리 하지 말라 그러는 저 1번이 있다.
안녕하세요.
반잔 하나 찍어볼게요.
네, 반가워요.
아, 한문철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들 한문철 TV는 구독 누르셨죠?
아, 네네네. 매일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 교통사고 안전 예방을 위해서 꼭 눌러주셔야 돼요.
초대드렸어요.
네. 아, 전 참고로 한문철 동생 영문철이에요.
아, 영문철이에요.
네, 제가 유학을 좀 갔다 왔거든요. 충남 보령으로 갔다 왔어요. 유학이 아니고 유배였어요. 엄마가 가라 해가지고.
유배 확인.
네. 태이고 맵 좋아요. 태이고 하면서 한국의 도로교통법이 어떤 게 있는지 알고 안전교육을 실시하도록 할 거예요.
아, 진짜 목소리 개 똑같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문철. 나 오늘도 봤어.
오늘 어떤 거 보셨어요?
오늘 그 블랙박스 그 자전거 튀어나오는 거 봤어요.
아, 자전거. 자전거는 항상 후발주자를 조심해야 돼요.
오, 맞아요, 맞아요. 후발주자 조심해야지.
다 모여주세요. 안전교육 실시하겠어요.
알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공교롭게도 맵이 딱 중앙종합터미널이네요. 모여주세요. 자, 1번부터 안전, 안전, 안전 3번 가겠어요.
안전, 안전, 안전.
좋아요. 2번 가겠어요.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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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3번.
나 겜방인데 씨발 뭐 하고 있는 거야?
혹시 여기 대형 면허 있으신 분 있으세요?
저 있습니다. 대형 면허.
일로 와보세요.
1번.
네. 운전해보세요.
예? <laughs> 잠시만. 이거 내 차가 아닌데?
운전하실 때 그렇게 이상한 가면 끼고 하면은 옆 차선에서 운전하는 주행자가 놀랄 수가 있어요.
아, 확인, 확인.
어디 갈까요?
변호사님이 직접?
저는 도로면 다 좋아요. 자, 내리면 맨 처음부터 뭘 하셔야겠어요?
바로 차부터 찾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출발하세요.
자, 가자!
도로로 가셔야지.
나 태워줘야지.
자, 주행자가 손을 흔들고 있을 때 정차를 한 뒤에 탑승.
도로 벗어나지 마세요.
아, 괜찮아요. 운전자분 이거 잘 듣고 가세요.
6km 앞까지 직진입니다.
어.
서울외곽순환고속도로입니다.
지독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들리시나요?
네. 네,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한문철이에요.
이거 나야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어떤 거요?
컨셉 제대로 잡았다.
꺾기 전에 이게 제 첫 번째 유행어예요.
웃기 전에.
네.
진짜 똑같다.
우리 알린이.
길러줘.
아, 이거는 이제 교통사고 예방을 차원에서 이런 닉네임을 만든 거니까.
길러줘, 씨.
자, 다들 모여주세요. 자, 자동차 앞으로 모여주세요.
아, 왜 나 따라오는 거야?
일단 내려오세요. 그 위에서 방방 뛰고 버스에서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춤춰도 안 되나요?
아, 그 재물 손괴죄에 해당이 돼요.
아, 진짜 컨셉 제대로 잡았다.
자동차 구하러 갈게요.
네, 구하고 오세요.
필요하신 분? 이렇게 버려야겠다.
여기.
아, 죄송, 죄송.
아이고.
아, 혼자 가 계시면 어떡해요.
아니, 변호사님, 혼자 하면 어떡해.
아, 저 지금 운전해서 가고 있었어요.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골 때리네.
1km 앞 성남 IC 분기점에서 성남 광주 방면 오른쪽
<laughs> 아씨, 아니, 도로 벗어났잖아.
아, 뭐,
아, 벗어났네요. 네.
3분 남았네요.
아씨, 방지턱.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고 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고 났어요.
아이고.
이거 재물손괴죄 아니에요, 이거?
아, 뺑소니였어요. 이럴 때는 보행자가 내려서 사과를 해야 돼요. 자, 여기 생긴 만화 캐릭터처럼 생겼네요. 미안해요. 절을 두 번 하고 가줘요. 아, 엄마, 저 과일 안 먹어요. 괜찮아요. 네, 한판 하고 잘게요. 네.
<laughs> 아야,
엄크예요?
네, 네.
엄크?
아,
아, 학생이었구나.
자, 가고 있어요. 자동차가 꺾기 전에, 꺾기 전에, 꺾기
불법이에요, 불법.
기,
불법이에요.
전에 들어왔어요.
전, 에.
어, 복귀 성공이다.
복귀 성공.
좋았어요.
되나?
고독으로 들어갈까요, 그냥 바로?
아, 난 쇠가 빠지게 운전했는데 자기들 편하게 비행기 타고 가네. 저거는 이제 항공법에 걸려요.
아니, 항공법이 뭐냐고.
네.
진짜 너무 웃겨.
6배 드릴까요? 8배 주시.
네네네. 여기, 여기, 여기.
그 4배율이나 8배율 이제 확대해서 보실 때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으니까 잘 보셔야 돼요.
예.
저 볼 때 차 타고 그냥 이동한 게 어때요?
예, 차 타고 갑시다.
네, 이리로 오시죠.
가요, 가요.
제가 운전할게요. 이럴 때 빨리 탈출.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어어어어어.
안될 것 같은데?
어, 뒤에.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까 차를 탔어야 됐다, 안 탔어야 됐다. 자, 몇 대 몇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100대 0이지.
자, 차를 탔어야 됐다는 1번, 안 탔어야 됐다는 2번. 하나, 둘, 셋 하면 칠게요. 하나, 둘, 셋.
네, 2번.
2번.
2번이요.
변호사가 100대 0 나오는 게 이게 맞나?
나가는 키가 어디죠, 배그가? 네, 다들 반가워요. 아, 여기 TV 보는 사람 한 분밖에 없나요?
어?
개 똑같네? 뭐야?
아, 조카놈이 한번 해보라 해가지고. 자, 오늘 배그 내에서 차량끼리 일어나는 사고 같은 거 제가 다뤄볼 거예요.
아, 귀엽기네.
근데 약간 짱구 그 뭐야 원장 선생 목소리 아닌가?
맞아요. 제가 원장쌤 하다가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가 됐어요.
어,
자, 게임 시작하기 전에 여기 대성주유소 앞에서 기름 넣고 갈게요.
4번님.
네.
방송이에요?
방송 안 해요. 엄마랑 둘이 있어요. 엄마, 과일 안 먹어도 돼요. 괜찮아요. 네. 내린 다음에 제일 먼저 주워야 되는 아이템 뭘까요? 헬멧이에요. 삼뚝일수록 제일 좋아요. 빨리 주세요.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 뚝배기, 두 번째가 이제 휘발유예요. 제가 저번 방에서 휘발유만 20통 먹었다가 쫓겨났어요. 저분 누가 옆에서 웃으라 시키나요 지금?
아, 텐션 좋다. 텐션 못 따라가겠다.
아,
자동차가 평소에 웃을 일이 많이 없었나봐요.
죽겠다 저러다가.
<laughs> 앰뷸런스는 길을 다 비켜주셔야 돼요.
한문철 좀 봐야 되겠다.
아니, 목소리 한번 듣고 와요, 진짜.
어떤 목소리길래?
한 번만 듣고 오세요.
아,
이제 보셨구나. 아, 이제야 대화가 좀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떤 거 보고 오셨어요?
이거 지하 주차장에서 나와 우회전을 하는? 아,
그렇죠. 지하 주차장 아주 조심해야 돼요. 깜빡이 켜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거기서 꽉!
쾅.
웃음소리도 이렇게 빵! 한번 구하는 거예요.
아니, 저걸 다 외우나?
2번님, 이렇게 도로를 달릴 때 아주 전방주시를 잘해야 돼요. 뒤에 보면서 가세요. 중앙선 넘어오지 마시고, 중앙선 넘어오지 마세요. 중앙선 넘어오지 마시라니까.
아, 어, 어.
도로교통법에 위반이 돼요. 아, 이렇게 사람이 뛰어다니면서 운동을 하면 수명이 늘어난다는 게 이렇게 입증이 됐어요.
예. 그걸 누가 입증했는데요?
당신이요. 빨리 뛰세요.
오토바이다!
어디요?
바로 앞에.
가시죠. 지금 헬멧 레벨이 어떻게 돼요?
레벨 2요.
2예요. 아, 탈 수 있어요.
<laughs>
1이었으면 못 탔어요.
아, 웃다가 목 아파.
여기로 들어가자, 여기.
네.
오케이, 좋아요. 예.
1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송파 IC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와.
아니, 앞에 논두렁인데 뭘 아이씨야.
네. 그래서 아이씨 해서 그래서 아이씨예요.
아, 일급 뛰어가지.
아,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에요. 뒤에 동승자가 있어요. 일단 나란히 가야 돼요. 자, 뒷차를 먼저 보내고 쏘세요. 쏘세요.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저기 보세요. 앞에 보세요.
있어요.
예.
지금 사람 없는데 가는 거 보이시죠?
나무 있는 거.
예.
저기 이제 자율주행이에요.
알-
자, 이런 차 아직 자율주행 조금 위험해요. 타세요.
어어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2번님, 이분이 왜 죽었어요?
아, 누가 배달의 민족 시켰네. 아, 나 이분 투잡뛰네.
대한민국은 총기 소지 불법 국가에 이렇게 전방 주시를 잘해야 돼요.
<laughs>
깜빡이 켜고 운전하다 뭐 버리면 안 돼요. 저렇게.
있어요, 지금.
근데 어차피 지금 걔네 님 안 써요.
아! 아, 블랙박스 한번 보고 갈게요.
예.
이렇게 앞에 쏘다가
4번님 저희 차 있어요.
어디요, 어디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있어요?
아, 1번 핑에 애들 가요.
아이고, 애들 가요. 괜찮아요. 갔다 올게요.
아, 이미 제가 먼저 빠른데?
아, 차 대신 저기 휘발유 발견했어요. 괜찮아요.
어.
왜 웃었는데 모가지가 아프지?
디스크예요, 그거.
아니, 목인데 왜 디스크?
하드 디스크라고요.
아, 이거 써먹어야겠다. 좀 재밌다, 이거.
목이 이제 열심히 일하면 목이 아프다 해서 하드 디스크예요. 그래서 그 조충현이가 참 재밌던데.
조충현이요?
네.
아, 나 그 영상 봤음. 깐부 영상 봤음.
사실 제가 그 친구를 좀 따라하려 하다가, 근데 이렇게 사칭을 하고 하면 안 돼요.
예.
사칭죄가 이제 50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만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져요.
10,000원 내고 말사칭하고.
10,000원 내면 돼요. 3대가 갇혀 있어도 안 되네. 자, 운전하면서 도로교통, 꺾기 전에, 꺾기 전에! 꺾기 전에!
저희 반대로 가야 되지 않아요?
네, 반대로 가야 돼요. 유턴하고 꺾기 전에 적회전시, 적회전시 꺾기 전에, 아, 좋아요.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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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박아, 박아, 박아.
네, 갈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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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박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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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자, 한문철의 몇 대 몇? 누가 몇 대 몇으로 잘못했을까요? 포터가 잘못했다 3명, 앞에 승용차가 잘못했다 7명.
왜 승용차 점탔다가 많죠?
결과는,
아니, 말 무시하네.
<laughs>
자, 결과는 남성팀 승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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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보세요, 내려보세요. 아, 내려보세요. 블랙박스 차량 내려보세요.
네?
분명 이렇게 앞차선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는 이 차가 역주행을 한 거예요. 뺑소니, 뺑소니, 뺑소니에요. 쏘세요. 이건 안 돼요. 주유소네. 잠깐만 물티슈 좀 받아올게요. 자, 이렇게 안전거리 유지해줘야 돼요. 좋아요, 가고 있어요. 가는데, 아, 받기 전에 꽉.
아니, 아니, 이 사람이, 아저씨,
아, 미안해요. 네. 자, 보험사 불러올게요. 2번님, 보험사님.
아,
예.
예, 보험 처리 좀 해주세요.
잠깐 사진 좀 찍을게요.
아, 네, 일단 사진 먼저 찍을게요.
네.
사진.
다 찍으셨어요?
아.
아이고, 차가 이거 많이 터졌네. 이렇게 연기도 나고.
아,
연기도 나요, 이렇게. 가기 전에, 가기 전에, 꽝!
이건 누구 잘못이에요?
아, 이거는 저기 앞에 승용차 잘못이에요.
어,
기분파 아니야?
여기 뭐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 있나요?
저 있어요.
여자친구분이랑 이제 신호 위반은 해도 되는데 과속은 하시면 안 돼요. 운전면허 있으세요?
일종이요.
아, 일종. 저는 별종이에요.
사부님 어디에요?
이쪽이에요.
제가 살릴게요. 일로 와봐요. 더 일로, 일로.
차라 여보요. 제가, 뭐야.
가자.
빨리,
뭐예요 이게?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이고.
갑시다.
뭐야, 뭐야.
아! 아니, 이런 <laughs> 자해공갈단이에요. 아니, 저를 구해준다고 없더니 총알을 맞게 했어요. 고기 방패를 시켰어요 이거. 블랙박스 영상 한번 다시 보실게요.
네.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헤드샷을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예, 맞았고 나서 이렇게 분명 살린다고 했는데 보행자가 저를 업었어요. 업고 이제 응급실로 가는 줄 알았더니 그대로 황천길로 쭉. 야, 이거 몇 대 몇일까요? 자, 1번 헤드샷 맞은 내가 잘못했다. 2번 업다가 고기방패 세운 저 친구가 잘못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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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1번 내가 잘못했다. 자, 1번 내가 잘못했다. 2명. 자, 몇 대 몇? 결론은 여성팀 승리!
우리 여성이 있었어?